예, 오늘은요, 말씀에 대한 설명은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자주 받는 질문들이 있는데 그것들에 대한 어떤 대답을 한 분 한 분에게 따로 이렇게 해드리다가 아예 이참에 그냥 방송으로 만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에 좀 제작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예. 동영상을 시작하게 된 계기와 부탁의 말씀인데요. 일단 동영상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 저는 이제 궁금했던 거죠. 왜 사람들은 성경 말씀을 가지고 다 설교만 할까? 예. 말씀을 가지고 설명을 해주는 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예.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칠판을 갖다 놓고 여기다가 카메라를 갖다 놓고 제가 앞에서 막 써가면서 하고 그랬는데, 그걸 막상 이렇게 녹화를 떠보니까 음성이 다 깨져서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그렇게 하는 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구나. 그렇다고 해가지고 좋은 카메라를 사자니 이제 비용에 제한이 있고, 그래가지고 생각해서 결론을 내리게 된 것이 지금의 형태입니다. 예, 카메라를 바짝 앞에 붙이고 종이에다가 손만 나와서 설명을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컨셉으로 가게 되었고요. 또 두 번째로 생각하게 된 계기는 뭐냐면은 말씀을 가지고 설명을 하자, 이걸로 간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왜 사람들은 성경을 과외를 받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죠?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세상의 학문도 잘 배워보겠다고 고액을 지불해서 배웁니다. 며칠 전에 어떤 신문을 보니까는 여름방학 동안에 무슨 미국 대학을 가기 위한 SAT 2개월 과정 그런 거를 광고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2개월 과정의 그 비용이 800만 원인가 그렇더라고요. 800만 원. 예. 굉장한 돈이죠. 예. 대치동 학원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엄밀히 냉정하게 딱 얘기해서 세상에 썩어질 것이잖아요. 그죠? 세상에 썩어질 학문도 잘 배워보겠다고 고액을 지불하고 배우는데, 정작 성경 말씀은 영원한 불변의 진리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가 배우는데 왜 과외를 받지 않을까? 그래서 약간 이런 컨셉으로 잡게 된 겁니다. 예. 동영상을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된 계기, 그 앞에 뒤에 그냥 쓸데없는 서론은 이야기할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부탁이나 당부를 좀 드리고 싶은 거는요, 독자들이죠. 그죠? 독자분들이나 아니면 시청자분들이나 제가 이제 좀 부탁이나 당부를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일단 저는 목사, 전도사 아닙니다. 예. 저는 목사나 전도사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를 형제나 선교사 정도로 불러주시면은 그것이 저에게 맞는 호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역은 지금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어찌 됐든지 간에 어떤 형식으로든지 간에 나는 사역을 해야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목회는 생각이 없어요. 예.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아요. 예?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를 형제나 선교사님, 형제님이나 선교사님으로 뭐 불러주시는 거, 뭐 그게 저에게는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앞으로 이제 댓글에 올리신 이메일 주소는요, 제가 메일을 보낸 뒤에 댓글 자체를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이제 뭐 이렇게 질문하고 싶으신 분들이 적지 않아요. 뭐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뭐 독자분들 몇 분이나 아니면 시청자들 분들 중에서 이메일로 서신을 주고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뭐 궁금하신 거라든지 묻고 싶은 거라든지. 그래서 제가 이메일 주소를 남겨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앞으로는 제가 이메일 주소에 제가 이메일을 보낸 뒤에 이것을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것이 어떤 사생활 보호 측면에서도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메일에 대한 답변은요, 제가 꼭 보냅니다. 허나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라는 거. 예. 제 입장에서, 그러니까는 보내주시는 분 입장에서는요, 저 한 사람일지 모르지만은요, 제 입장에서는요, 좀 있어요. 예. 사람들이 몇 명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는 답변해주고 누구는 답변 안 해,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답변을 해주려면 다 해주든지 아니면 다 하지 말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저는 답변을 다 하고 그렇게 소통을 하고, 그리고 제 입장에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도움을 드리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지만 답변을 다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니까는 조금 이렇게 기다려 주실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짧은 비디오인데 하나 좀 만들어 봤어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많이 받는 질문이기 때문에 한 분, 두 분 개인적으로 답변을 해드리다가 아, 이참에 방송으로 이거를 만들어 가지고 모든 분들에게 다 말씀을 드리자라는 생각에 짧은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 계속적으로 이렇게 비록 이게 유튜브라는 어떤 그런 수단을 통해서 이렇게 교류를 하게 되지만은 그래도 같이 신앙 안에서 알게 되고 또 나누게 된다라는 것이 굉장히 귀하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로 이렇게 잘 이끌어가고 또 이끌려가고 또 서로 이렇게 도움을 주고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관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보시는 여러분들도 더욱더 2015년에는 더욱더 영적인 성숙과 성장과 원숙함과 신앙의 진보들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